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가 함께 분석해 볼 이야기는요. 단 하루 만에 천국과 지옥으로 간 한 기술주, 바로 엔시트론의 아주 드라마틱했던 하루입니다.
자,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. 시장 전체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였는데 아니 왜 엔시트론만 정반대의 길을 걸었던 걸까요? 지금부터 그 미스터리를 하나씩 추적해 보겠습니다.
우선 그날 시장 분위기가 어땠는지부터 좀 봐야 해요. 당시 반도체 섹터는요, 뭐랄까, 의심의 여지 없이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했습니다.
그야말로 불장이었죠. 업종지수 자체가 삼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. 에스케이하이닉스, 삼성전자 같은 대장주들은 물론이고 피에스케이 같은 장비주까지 전부 강한 상승세를 보였어요. 소재, 부품 장비할 것 없이 시장 전체에 온기가 퍼져나가던 정말 완벽한 반도체의 날이었던 거죠. 이 배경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.
자, 이렇게나 좋았던 시장 분위기 속에서 바로 그 예외, 오늘의 주인공인 엔시트론의 드라마틱했던 단 하루의 이야기로 이제 초점을 옮겨 보겠습니다.
그리고 이게 그 결과입니다. 방금 보셨던 그 뜨거운 시장과는 완전히 딴판이죠? 무려 마이너스 십구 점 사칠 퍼센트. 장중에 한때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던 주식의 마지막 모습이라고는 믿기 힘든 숫자입니다.
만약에, 정말 만약에 그날 최고점인 육백구십팔 원에 사서 종가 사백오십구 원까지 들고 있었다면 단 하루 만에 겪게 되는 손실률입니다. 내 자산의 삼분의 일 이상이 그냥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거죠.
그래서 자료에서도 이 상황을 딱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. 변동성의 끝판왕. 정말 이보다 더 이 하루를 잘 설명하는 말이 있을까 싶네요. 좋습니다. 그럼 도대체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는지 우리가 탐정이 된 것처럼 단서를 하나씩 따라가 보면서 사건을 한번 재구성해 보죠.
우리가 살펴볼 단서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이 급등에 불을 지폈던 소문의 정체. 둘째, 이 아수라장 속에서 실제로 움직였던 참여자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흔적이 고스란히 기록된 차트. 이 세 가지를 순서대로 분석해 볼 겁니다.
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이 소문이었습니다. 삼성전자가 곧 큰 엠앤에이를 할 거다, 이런 뉘앙스를 풍기니까 시장이 막 들썩이기 시작한 거죠. 그러면서 인수 대상이 누굴까 찾기 시작했는데 그때 오디오용 비메모리 반도체 사업을 하던 엔시트론이 레이더에 딱 걸린 겁니다. 삼성 엠앤에이 관련주라는 꼬리표가 붙자마자 엄청난 기대감과 함께 매수세가 폭주하기 시작했죠.
하지만 주식시장에 이런 유명한 격언이 있잖아요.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. 기대감은 하늘을 찔렀는데 정작 그 소문을 뒷받침할 만한 구체적인 뉴스가 나오지 않자 주가는 순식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
자,
여기다 첫 번째 핵심 증거가 나옵니다. 바로 그날 도대체 누가 사고 누가 팔았는지에 대한 데이터인데요. 이걸 보면 매수자와 매도자의 정체가 너무나 명확하게 갈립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진짜 답답해 하시는 게 바로 이거 아닐까요? 아니, 좋은 주식인 건 알겠는데 그래서 도대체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냐고. 자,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. 뭐 복잡한 이론 말고요. 당장 오늘부터 여러분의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고 강력한 세 가지 핵심 실전 전략입니다.
수백 가지 보조지표나 어려운 경제 용어 잠시 잊어버리셔도 좋습니다. 성공적인 대응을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딱 세 가지예요. 어디서 지킬 것인가, 어디서 챙길 것인가, 그리고 어디서 물러설 것인가. 정말 간단하죠?
첫 번째 전략은 바로 지지 라인입니다. 자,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격이 특정 구간 아래로는 더 이상 안 빠지고 딱 버텨주는 모습, 이게 바로 지지 라인입니다. 두 번째는 일 차 목표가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어쩌면 가장 중요한 전략인 손절가입니다.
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투자의 불안감은 과연 어떻게 바뀔까요?
모든 시나리오에 대한 계획이 있으니까 더 이상 가격창을 보면서 초조해야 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.
오늘 설명해드린 이 대응 전략 받고 싶으시면요. 먼저 채널 구독 버튼부터 꼭 눌러주시고요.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여기로 구독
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신청이 바로 완료됩니다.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데요. 도대체 왜 어떤 근거로 특정 가격이 지지 라인이 되고 또 목표가가 되는 걸까요? 그 뒤에 숨어있는 수급과 시장 심리에 대한 진짜 근본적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 원리까지 이해하셔야 비로소 여러분 스스로 완벽한 전략을 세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. 준비되셨죠?
한번 보세요. 개인 투자자들은 이억 칠천만 원어치를 순수하게 더 샀는데 기관 투자자들은 거의 똑같은 금액인 이억 육천만 원어치를 팔아치웠습니다. 이게 무슨 그림이겠어요? 기관이 던지는 물량을 개인이 그대로 다 받아낸 아주 전형적인 폭탄 돌리기가 된 거죠.
자료에서는 이 상황을 아주 기가 막히게 표현했어요. 개인이 떨어지는 칼날을 맨손으로 잡은 격이라고요. 주가가 고점에서 무너질 때 이런 상황이 펼쳐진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이 비유 하나로 다 설명이 되죠.
그럼 이제 두 번째 단서, 차트 분석으로 넘어가 볼까요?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잖아요. 이 날의 마지막에 만들어진 저 봉 모양 하나가 사실은 아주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.
기술적 분석에서 이걸 하락 장악형 캔들이라고 부릅니다. 이름이 좀 어렵나요?
근데 되게 직관적이에요. 말 그대로 거대한 하락 막대기 하나가 그동안 힘들게 쌓아 올렸던 여러 개의 상승 막대기들을 한 번에 그냥 꿀꺽 집어삼켜버리는 모양이거든요. 차트 분석에서는 이걸 아주 강력한 단기 고점 신호 중 하나로 봅니다.
자, 이제 기술적인 데이터를 넘어서 그 뒤에 숨어 있는 인간의 심리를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. 사실 이 혼란스러운 거래 뒤에는 투자자들의 두 가지 감정이 아주 격렬하게 싸우고 있었거든요.
이건 한마디로 탐욕과 이성적인 차익 실현 욕구의 힘겨루기였습니다. 한쪽에서는 이거 삼성 엠 앤 에이 진짜 되면 대박 나는 거야 하는 탐욕이 계속 주식을 사들였고, 다른 한쪽에서는 음, 소문 다 퍼졌네. 이제 슬슬 팔고 나올 때다 하는 냉정한 판단이 매도 물량을 쏟아낸 거죠. 이 두 심리가 그날의 최고점에서 정면으로 충돌한 겁니다.
그리고 이 줄다리기에서 탐욕이 밀리고 공포가 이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패닉 셀링, 즉 투매가 시작됩니다. 너도 나도 가격을 따지지 않고 그냥 던지기 시작하면서 하락이 하락을 부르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.
자, 지금까지 엔시트론의 종일 정신없었던 하루를 쭉 살펴봤습니다. 그렇다면 이 하나의 사례를 통해 투자자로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? 핵심은 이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근거 없는 소문에 기댄 투자는 정말 위험하다는 것. 둘째, 돈의 흐름, 즉 개인과 기관 중 누가 시장을 주도하는지 꼭 파악해야 한다는 것. 셋째, 차트가 보내는 위험 신호를 읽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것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움직이는 건 결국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라는 걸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.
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이날 터진 이천팔백만 주라는 엄청난 거래량. 이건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탈출의 기회였겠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였을지도 모릅니다. 과연 이 거래의 진짜 승자는 누구였을까요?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